민수기 삼십삼 장 오십 절부터 오십육 절까지 말씀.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뜨리고 산당을 다 헐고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소유로 너희에게 주었음이라. 너희의 종족을 따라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눌 것이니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을 주고 적으면 적은 기업을 주되 각기 제비 뽑은 대로 그 소유가 될 것인즉 너희 조상의 지파를 따라 기업을 받을 것이니라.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준 자들이 너희 눈에서 가시와 너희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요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하리라. 아멘. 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를 다 지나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삼십삼 장 전체에서 이렇게 지나간 광야의 여정을 회고하였습니다. 광야의 여정은 세 단락으로 나눈다고 했습니다. 제일 기 광야는 애굽에서 나와서 시내산까지, 어디까지요? 시내산까지. 여태까지는 어린아이 신앙이에요. 하나님이 모든 걸 용납해 주시고 봐주시고 똥 싸면 아이고 황금똥이네 이러시면 됩니다. 그런데 시내산에서 마냥 어린아이겠습니까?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말씀 주시고 뭐 주시고? 말씀 주시고 성령의 불 주시고 뭘 주시고? 성령의 불 주시고 그리고 죄 지을 수 있잖아요. 넘어질 수 있으니까 제사규례를 주십니다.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을 주셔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그 세 가지 허락하시는. 그리고 시내산 일 년을 넘게 머물면서 그렇게 그냥 들렁 말씀만 주어진 게 아니라 말씀 앞에 사는 훈련도 야무지게 시켜주시는 거예요. 경상도 말 단디 시켜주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는 이제 시내산에서 가데스 바네아까지 갑니다. 그게 이기 광야예요. 이기 광야. 이기 광야는 제일 기 광야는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었다면 제이 기 광야는 따라서 주님과 동역하는 삶입니다. 같이 가는데 하나님과 동역하는 것을 배우는 거예요.
네. 동역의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교회 생활하면 교회 안에서 구원받지 못한 사람도 아직 존재합니다. 중생하지 못한 사람도. 근데 그분이 어느 날 은혜를 입고서 십자가의 능력이 진짜군요 하면서 중생해요. 축하해야 될 일이죠. 그런데 그때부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펼쳐져요. 동행하는 삶. 동행하다가 동행하는 중에 하나님의 살아계심도 경험하고 성령의 은사도 경험하고 불도 경험하고 물도 경험하고 성령 체험도 하고 기도할 때마다 만나 주셨다고 꿈에 뭘 봤다 그러고 다 좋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 지나서 그거 이제 지나가고 나면 그때부터는 주님과 동역해야 돼요. 뭐 해야 된다고요? 동역. 주님과 동역하면서 내 인생도 극복해 나가고, 전에는 힘이 없어 모였다면 성령의 능력이 나와 함께하니까 그 능력을 덧입어서 뚫고 나가기도 하고, 어떤 것들은 지혜롭게 돌아서 풀어가기도 하고, 그래서 성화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과 동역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게 시내산에서부터 가데스 바네아까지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가데스 바네아에서 뭘 내밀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됩니까? 믿음 내밀면서 들어가야 돼요. 뭐 내밀면서? 믿음 내밀면서. 근데 그 이스라엘에서 애굽에서 나올 때 하고마 하고마 가나안 땅 갈 거라고 왔는데 가나안 땅 목전에서 뒤돌아가 하게 된 겁니다. 뭘 못 내밀어서? 믿음 못 내밀어서. 믿음 못 내밀어서 세 번째 광야를 걷습니다. 그게 삼십팔 년을 지나간 광야예요. 여러분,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의 지난 날들을 회고하는데 이게 지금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다 누구들이냐? 광야 일 세대가 다 죽고 그 자녀들이 지금 모세의 말을 듣는 겁니다. 자기 아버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 어머니 얘기를 하고 자기 할머니 얘기를 하면서 너가 할머니 돌아가시고 너가 아버지 죽고 그리고 너가 어머니가 그래 광야에서 이래저래 해서 죽고 하는데 여기 지나고 여기 지나고 여기 지나가고 찍고 찍고 할 때마다 구구절절이 사연이 다 들었는 거예요. 어떤 때는 은혜의 감격의 사연이 있고 어떤 자리에는 아프고 쓰리고 다시 정말 기억하고 싶지 않은 그런 자리를 지나온 것을 쭉 얘기합니다. 그리고는 이제 다음 세대, 그들의 다음 세대에게 너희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너희들은 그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여 주시는 겁니다.
이 가슴에 와닿겠지요? 구체적으로 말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뭐하고 몰아내고 그 새긴 뭐와 석상과 부어 만든 뭐를 우상을 다 깨뜨리고 또 뭘 헐고 산당을 다 헐고 그 땅을 뭐하라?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뭐로 주었다? 소유로 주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참 인정머리도 없지요. 이 사람들을 다 몰아내면 어디가 사람 아닙니까, 이 사람들은. 예? 석상과 우상을 다 깨뜨리고 산당을 다 헐면 그거는 뭐 우상 숭배 제한다 치지만은 거기 사는 사람을 다 몰아내버리면 그 사람 지중해 빠져 죽으란 말입니까? 하나님이 어찌 이리 인정머리가 없습니까? 원목사보다 긍휼이 없는 것 같은데. 이건 왜 그러냐면요, 하나님이 가나안 사람들에 대해서 참아주고 참아주고 참아줬을까요? 안 참아줬을까요? 참아주고 참아주고 참아준 거. 오랫동안 참아주신 거. 그런데 그들의 죄와 강폭함을 회개하지 않고 그렇게 기회를 주실 때 그 기회를 놓친 사람들이 이제 그들에게 심판이 떨어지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은 지금 어떻게 사용하냐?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시는 겁니다. 무슨 도구로요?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원주민들에게 다 몰아내라는 거예요. 그 다음 인정사정 보지 말라는 거예요. 예, 그들이 행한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지금 심판하시는 때이기 때문에. 그리고 새긴 석상, 부어 만든 우상 다 깨뜨리고 산당, 무당집 다 헐고 그 땅을 뭐하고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의 무엇으로 주었습니다? 소유로 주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까지 애굽에서 나와서 자기 땅을 한 평도 소유를 못했어요. 땅 한 평 소유 못했습니다. 이제 요단 동편에 모압 평지를 좀 점령하고 이제 그랬지만은 본격적인 그들의 점령지, 그들이 거할 거처를 마련할 수 있는 틀을 마련할 수 있는 은혜가 그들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그럴 때 내가 너희를 심판의 통로로 사용하기 때문에 그 일에 충실하게 감당해라. 그렇게 지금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맡기신 일이 있으면 남은 인생에 최선을 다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가나안 사람들은 그러면 아낙자손같이 장대한 자가 없습니까? 처음 맞닥뜨린 성이 여리고성이에요. 아주 그냥 강성한 성입니다. 그들은 철통같이 방어하고 있고, 근데 뭘 내밀면서 가야 되는 겁니까? 믿음 내밀면서 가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그 다음요. 그리고 점령하고 난 뒤에는 분배에 관한 말을 합니다. 여러분, 점령도 중요하지만 분배도 중요합니다. 이게 분배가 잘못되면 소외감이 생기고요. 아주 거한 겁니다. 서로 간의 단결, 연합이 깨트려지게 됩니다. 자녀들에게 유산을 물려줄 때 큰애, 둘째, 딸 뭐 이래 있으면은, 사남매 있으면 이걸 나누는데 지혜가 필요합니까? 내 마음가짐대로 다 줘야 됩니까? 엄하게 나눠주면 어째 됩니까? 자녀들 간에 다퉈요. 부모님 조상 앞에서 다툰, 다툰다고요. 그거 분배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제가 댁에 이제 장례를, 장인어른 장례도 치러보고 장모님 장례도 치러보니까 장례 끝나고 난 뒤에 이제 조의금이 들어온 것들을 가지고 장례식에 쓴 비용을 다 제합니다. 제하고 그리고도 이제 돈이 남는 거예요. 남은 돈을 어떻게 배분하느냐, 그거 참 지혜가 필요하더만. 저희는 막내 사이가 돼서 아무 할 말 없이 가만히 있었습니다만은 위에 형님들이 이걸 나누는데, 제일은 이제 조의금에 누가 누구 집에서 제일 조의금을 많이 냈냐, 누구 친척이, 이게 일종의 부조 성격이니까 누구를 통해 부조가 제일 많이 들어왔느냐 그래 나누니까 우리 셋째 동서가 제일 많이 들어왔어요. 셋째 동서네가 제일 많이 들어왔고, 부조 받은 사람은 다시 대부조를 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그걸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게 빚이잖아요. 근데 이걸 나누는데 이제 저는 목회를 하고 저희 처남은 이제 선교사, 필리핀의 선교사로 있는 겁니다. 주의 길을 걷는 사람들은 그래도 형편이 좀 그러니까 아들 공부시킬 테니까 좀, 좀 더 나눠주자 이래 나누고, 그 입꼬리가 조금 올라가죠, 이렇게 조금. <laughs> 그리고 이제 그 장인 어른 장모님 출석하시는 교회가 있으니까 그 교회에 인사하고 또 그 교회에도 어르신 돌아가시고 그러면 누구 또 덜 받아봐야 되니까 이제 가장 손위처남이 목회를 은퇴하고 그 교회를 출석하고 있으니까 그 교회에 부조한 것들 다시 대부조를 하기 위해서 거기 얼마를 떼주고 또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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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고 그렇게 해서 그렇게 나눴어요.
그거 잘못 나누면 그냥 이래 됩니까? 안 됩니까? <laughs> 이래 되는 거예요. 그리고는 형제간의 내왕이 끊어져 버려요. 부모님들은 자꾸 그럽니다. 너희들 사이좋게 지내라. 사이좋게 지내라. 사이좋게 지낼 틀을 만들어주소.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사이좋게 지낼 틀을 만들어주라고 부모가. 여러분은 부모님이니까. 자녀, 부모, 자녀 입장에서 말하면 부모가 그럴지라도 사이좋게 지내야 됩니까? 안 지내야 됩니까? 그래야 되지만은, 자녀 입장에서 말하면 그래야 되지만은, 여러분은 지금 부모님이시잖아요. 부모님으로서, 부모님들의 권한다면 형제간에 사이좋게 지낼 틀을 만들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최대한 공평한 사랑을 하셔야 돼요. 최대한. 그리고 뭘 좀 그럴 때는 서로 이해를 시켜야 된다, 안 시켜야 된다. 이러저러 해서 이래저래 했다고 잘 이해를 시켜야 돼요. 때로는 큰애한테 해주고 둘째한테 비밀로 쉿 해야 될 때도 있고, 그치요? 작은 애한테 뭐 해주고, 야, 너가 형한테 쉿 이렇게 할 때도 있고. <laughs> 그게 지혜가 필요하지요. 모세도 그럽니다. 너희가 그 땅을 점령하면 원칙을 정하는 거예요. 지금 인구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많은 사람들, 칠십 명이 애굽에 들어갔다가 지금 나올 때 칠십만이란 말이에요. 칠십만의 사람들에게 이걸 나누는 데 있어서는 정리를 따라서 나눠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너희의 종족을 따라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눌 때 수가 많으면 무엇을 주고, 많은 기업을 주고, 적으면 무슨 기업을 주고, 적은 기업을 주라. 그리고 각기 제비 뽑은 대로 그 소유가 될 것인즉 너희 조상의 지파를 따라 뭘 받을 것이라? 기업을 받을 것이라. 이게 정복하고 난 뒤에 이 배분, 분배가 잘못되면 이게 심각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까지 쭉 이끌고 오면서 모세가 그 모진 광야의 세월을 견디고, 그리고 이제 그들 그 다음 세대가 정복하는 세대로 세워놓고, 목회를 하면서 너무너무 부러운 사람들, 어떤 사람 목사님이냐, 성도들을 신앙 안에 훈련시켰어. 중생, 거듭난 성도로 만들고, 그리고 신앙 안에 훈련시켜서 그들의 삶의 자리 안에서 정복이 일어나는 사람들, 그 사람들 길어내는 목사 보면 저는 넙죽절하고 어째 그랬습니까? 라고 좀 묻고 싶어요.
정복이 일어나면요, 가정 안에 회복이 있고, 정복이 일어나면요, 잃었던 기업을 되찾는 역사도 나타나고, 없던 돈이 막 생기기도 하고, 정복의 때가 그렇습니다. 안 팔리던 땅이 막 팔리기 시작하고, 즉 알림이가 저기 해결이 안 돼가지고 고민 고민했던 게 툭 풀어져 버립니다. 그 정복의 역사에. 예. 모세가 지금 당신의 백성들을 애굽에서 끌고 이끌어 와서 땅 한 평 안 가지는 광야 여정을 함께 걸어가면서 어느 시간 지나니까 바로 이 정복의 때에 도착한 겁니다. 그 정복할 그 다음 세대, 그는 지금 가나안에 못 들어가지만은 정복할 그들의 다음 세대에게 그 정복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철저하게 정복해야 된다. 왜? 하나님의 너희는 하나님의 심판자로 그냥 거기 가는 거기 때문에 그냥 땅만 차지해 그 사람 노예로 부려서 그렇게 살 수 있는 게 아니고, 어? 살 수 있는 게 아니고 그 땅을 정복하는 사람으로 또 그 땅을 심판하는 그들의 죄에 대해서 그 가나안 사람들이 범한 죄들은 요즘 발굴을 통해서 막 나옵니다. 온갖 음란과 광포와 사람과 사람 사이에 그것도 개판이고요. 신앙 안에서 여러분, 신앙 안에서 하나님과의 계명은 안 믿는 사람은 몰라서 못하는 거예요. 맞습니까? 맞습니까? 하지만 사람과 사람 사이에 계명이 있다. 여러분, 그건 안 믿는 사람이나 믿는 사람이나 비슷합니까? 안 비슷합니까? 안 믿는 사람은 짠지 묵고 믿는 사람은 김치 묵습니까? 안 믿는 사람은 밀가루 묵고 믿는 사람은 밀가루를 먹습니까? 똑같은 밥 먹고 살아요. 안 믿는 사람도 믿는 사람도 부모, 형제, 자식이 있고요. 예? 사람과 사람 사이의 계명에 관해서는 대동소이예요. 맞습니까? 맞습니까? 근데 하나님과 관계도 엉망인 거는 그거는 몰라서 그렇다 치지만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 강포가 끝이 없고 사람을 사람 취급을 안 하고 막 쳐죽이고 막 죽이고 막 강간하고 그래 살아가는 사람들, 가나안 사람. 그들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그 인간 사람과 사람 사이에 행한 일에 대해서 따라합시다. 행한 대로 갚으십니다. 참고 참고 회개할 기회 주시다가 이제는 행한 대로 갚으실 때인 거예요. 그래서 철저하게 응징해서 철저하게 심판하십니다. 그리고 그 좋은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업으로 줄 것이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잘 분배해라 이거죠.
만약 몰아내지 않고 남겨둔다면 너희 눈에 뭐가 되고 가시가 되고 옆구리에 콕콕 찌르는 <laughs> 뭐가 돼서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뭐하게 하고 괴롭게 하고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누구에게 행하리라. <laughs> 무서운 얘기입니다. 지금 이 나는이 누굽니까? 모세입니까? 하나님이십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모세가 지금 대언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이 해야 할 바들을 차근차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의 여정 안에서 광야를 지나서 정복의 때에 이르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성도들 중에서 때로는 어떤 분들은요, 아주 신앙생활 늦게 하신 분들이 정복의 때에 들어가시는. 그건 정복의 때에 들어가는 거는요, 늦고 빠르고는 <coughs> 먼저 되고 나중되고 직분이 높고 상관이 없어요. 그게 요단을 건너느냐 안 건너느냐, 하나님 앞에 어떻게 행하느냐 안 행하느냐, 거기에 달려있지 신앙생활 연차에도 상관이 없어요. 땅도 팔리고 집도 팔리고 팔 건 팔고 누릴 건 누리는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녀들의 길도 툭툭 열리고, 그게 정복의 때예요. 내 인생을 하나님 안에서 정복하는 때. 무속신앙은 비나이다 비나이다 신령님께 비나이다 이러면은 <laughs> 열심히 빌기만 하면 그 신령이 다 아는 걸로 나오지만은 기독교 신앙은 안 그래요. 기독교 신앙은 우리가 기도하면 주님은 우리를 거룩으로 인도하시고, 어디로 인도하시고? 거룩으로 인도하시고 회개시키시고 정결케 하시고 그 성령을 주세요. 그리고 성령과 함께 발 디디면서 나갈 때마다 믿음으로 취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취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정복의 때는 믿음으로 행하느냐, 그리스도가 주인된 삶으로 나가느냐 안 나가느냐, 그게 달려있는 것이지, 그게 뭐 신앙생활 오래 했고 그 했고, 아, 그 오래 하면 좋은 거 있습니다. 그거는 보고 들은 게 많아집니다. 뭐가 많아진다고요? 보고 들은 게 많아집니다. 그래가지고 저 사람은 저래 넘어지고 저 사람은 이래 넘어지고, 그러니까 볼 줄은 압니다. 어, 경험이 많으니까. 근데 자기는 못 누릴 수가 있어요.
여러분, 보고 들은 게 많아지기 원합니까? 정복하는 사람 되기 원합니까? 정복하는 사람 되시기 축복합니다. 그 재밌습니다. 정복하면요, 재미 쏠쏠합니다. 예, 젊은 날 돈 버는 재미 못지 않습니다. <laughs> 방석 밑에 만 원짜리 막 그렇게 감춰두는 재미 못지 않습니다. 그 못지않게 하나님의 은혜로 그 기도의 열매를 따는 역사들이 나타납니다. 그거 누리게 됐을 때 여러분 잘 나눌 줄도 알고 그거 가지고 하나님 앞에 덕스럽게 사용할 줄도 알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 돌릴 줄 아는 그 사람 되라 지금 당신의 백성들에게 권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남은 생에 이 말씀이 적용되고 이 말씀 안에서 여러분의 인생도 새롭게 풀어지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늘 감사합니다. 감사함 드렸습니다. 무명으로 드렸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 앞에 나올 때에 감사한 마음을 주께 드리며 나온 귀한 심령이 있습니다. 이 가정 하나님 풀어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이 가정의 정복의 때에 은혜가 풀어지게 역사해 주시어서 아버지 땅도 풀어지고 집도 풀어지고 자녀도 풀어지고 남편도 풀어지고 자녀도 풀어지는 손주도 풀어지는 그 은혜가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영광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